7월 둘째 주 구역 모임 소그룹 성경 나눔입니다. 오늘은 나만의 이열치열 방법이 있다면 서로 함께 나눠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 부를 찬양은 예배합니다입니다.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오늘은 히브리서 2장 5절부터 18절 말씀, 사람이 되신 예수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의 이 내용은 인간은 만물을 다스리는 존재이지만 타락하여 고통과 고난에만 머물러 있다라는 걸 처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이 고난에서 승리하셨습니다. 이 십자가의 승리는 예수님의 것만이 아닙니다. 인간을 대표하는 것이기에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의 형제, 자매로서 십자가를 통해 승리와 영광을 누릴 수 있다. 이렇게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성경 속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 인간은 어떤 존재입니까? 실제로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인간의 가치와 위치는 어떠합니까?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인간은 하나님께서 특별히 생각하시며 돌보시는 존재입니다. 잠시 동안 천사보다 못한 위치에 있었지만 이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시며 만물을 복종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지금 현실은 만물이 복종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타락한 인간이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 즉 만물을 다스리고 복종하게 하는 이 사명을 모두 망쳐 놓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사람이신 예수께서 인간을 대표하여 그리고 먼저 영광과 존귀의 면류관을 받아 쓰실 수 있었던 계기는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는 죽으심의 고난을 받으심으로, 즉 십자가를 지심으로 영광과 존귀의 면류관을 받아 쓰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들을 영광으로 이끄시기 위해 예수께 맡기신 사명은 무엇이었습니까? 고난을 통해 온전하게 하고 또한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는 사명이었습니다. 이를 위해서 인간과 동일한 본성을 가지시며 인간을 형제 자매라 부르기를 부끄러워하지 않으셨습니다. 특히 인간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주신 자녀들이다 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즉 예수님께서 고난으로 승리하심으로 영광을 얻게 되었는데 이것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심을 통해 형제, 자매, 그리고 자녀들 모두가 동일한 영광과 승리를 누리게 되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죽음의 종이 된 백성들을 도우시고 해방하셨습니다. 그분의 승리는 무엇을 통해 이루어졌습니까? 예수님의 승리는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서 백성의 죄를 속량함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예수님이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여 시험받으며 죽음의 종이 된 백성들을 도우시고 해방하실 수 있었습니다. 삶을 향하여. 첫 번째, 당신은 몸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 인간이라는 사실이 힘겹고 슬프게만 느껴진 적이 있습니까? 그 이유는 무엇이었습니까? 오늘 본문은 당신의 그런 경험에 어떤 빛을 비추어 줍니까? 인간의 몸은 한계를 가집니다. 체력이든 능력이든 모든 면에서 그렇습니다. 그렇기에 어려움과 고통, 한계에 봉착하게 되면 힘겹고 또한 포기하고 싶어지며 슬퍼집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와 동일한 육체의 몸을 입고 오셔서 우리를 형제, 자매로 불러주셨습니다. 우리와 동일한 고통과 고난을 받으시고 승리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승리와 영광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지금은 우리에게 힘겹고 슬픈 일들이 있지만 예수님으로 인해 우리는 고난을 이겨내고 승리와 영광을 누릴 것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예수님의 승리와 사명은 모두 고난과 관련되어 있었습니다. 오늘 당신의 삶에 고통스러운 일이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어떻게 반응하기를 원하실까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십자가 없이는 영광도 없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영광을 위해 십자가의 길을 걸으셨습니다. 우리 삶에도 동일한 은혜를 주십니다. 가장 먼저 고통스럽고 어려운 일을 겪을 때 이후에는 영광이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십니다. 또한 고통을 통해 사명을 성취하신 것처럼 우리 어려움은 의미 없는 고통과 고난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승리와 사명의 성취를 위한 밑거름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고통과 고난의 과정에서 사명을 성취하는 것임을 기억하길 원하십니다. 고난을 통해 승리와 성취를 얻듯이 십자가를 통해 영광을 얻을 것입니다. 이제 서로 함께 삶을 나누시고 또한 감사 및 기도 제목을 나누시면서 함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교회학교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회가 이제 준비되고 또한 진행할 예정입니다. 7월 말에 있는데요. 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또한 관심 많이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7월 둘째 주 구역 모임 소그룹 성경 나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